안녕하세요, 위드씨맨입니다. 오늘은 경매 물건을 분석함에 있어서 명도나 차후의 경비에 해당할 수 있는 미납관리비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경매 입찰을 위해서 임장을 가면 점유하고 있는 분들이 어떤 분인지, 혹시 공실이지는 않는지 여부를 파악하기도 하고, 지금 현재 관리비가 얼마나 미납되어 있어서 그 미납 관리비가 차후에 명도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지를 크진 않지만 조금씩 감안을 하고 있는데요. 매물의 가격이 작으면 작을수록, 관리비가 많으면 많을수록 입찰가에 미치는 영향이 조금씩 더 커집니다. 예를 들면 같은 오백만 원의 관리비가 밀려 있는데 그 집이 일억짜리 물건이냐 오억짜리 물건이냐에 따라서 관리비 때문에 영향을 받는 입찰가에 낙찰 여부가 한가름이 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사소할 수도 있지만 경매 임장은 분명히 세부적이어야 하고 놓치는 부분이 없어야 되는데요. 오늘은 그 요소 중에 하나인 미납관리비를 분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화면의 좌측에 보면 아파트에서 항상 볼 수 있는 관리비 영수증을 확인할 수 있어요. 아파트에 따라 그 형식이 조금 다르기는 하나 나타내고자 하는 정보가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임장을 가셨을 때 미납관리비 영수증을 만약에 확인하신다면 이 미납관리비 영수증에서 파악할 수 있는 사항들이 조금씩 있습니다. 물론 상황에 따라서 미납관리비 영수증을 확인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럴 경우에는 미납관리비 영수증에서 확인할 수 있는 사항들을 관리 사무실을 통해서 확인을 해야 되는 상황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미납관리비 영수증을 보면서 제일 먼저 좌측 하단에 있는 이 부분에 집중을 하게 돼요. 확대를 해보면 이런 그림으로 보이는데 어떤 부분들이 나오냐면 이 호실의 전기 사용량 추이표와 수도 사용량 추이표, 그리고 음식물 쓰레기 처리 비용 추이표가 나옵니다. 이 부분 뭐냐면 점유자가 아직도 그 물건에 점유를 하고 있다면 당연히 전기도 사용할 것이고 물도 쓸 것이고 또 나오는 음식물도 처리를 할 것이에요. 근데 이 물건의 특징을 보면 작년 오월부터 전기의 사용량이 없음을 알 수 있습니다. 거의 안 나오고 있죠. 확 줄었고 오, 일 정도 나오는데 조금 남아있는 전기용품 또는 보일러 등에서 나올 수 있는 전기비로 파악할 수 있지만 어쨌든 많이 나오고 있던 전기비가 확 줄었다는 부분은 이 정도 시점에서 점유가 해제되었다, 즉 공실이 시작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수도에서도 마찬가지 볼 수가 있고요. 수도는 근데 영이 된 시점이 조금 달라요. 그죠? 이 부분은 누수가 있을 수도 있고요. 예를 들어서 누수가 있어서 물이 조금씩 조금씩 새고 있는 부분도 있는데 그런 부분은 거의 없는 부분이고, 보일러가 만약에 켜져 있으면 물이 보급되는 그런 상황 때문에 조금씩 세대별 수도 사용량이 줄어 있다는 부분은 어쨌든 공실이 발생했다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는 또 하나의 요소가 됩니다. 물론 음식물 쓰레기 처리 비용이 줄어 있다는 부분 역시도 공실일 가능성이 있음을 충분하게 확인해 줄 수 있다는 거죠. 관리비 영수증을 통해서 그 집에 사람이 살지 않을 수도 있다, 공실일 수도 있다 하는 부분을 먼저 추론해낼 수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 그 호실의 미납 관리비가 어떻게 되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물건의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 년 팔월까지 약 이십이만 원의 관리비가 나오다가 구월 달부터 오만 원대로 줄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국 거주를 할 경우에는 약 이십이만 원의 비용이 나오는데 점유가 해제되고 전기나 수도나 전용 관리비가 발생하지 않게 되니까 공용 관리비만 오만 칠천 원씩 오만 팔천 원씩 이렇게 나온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조금 더 세부적으로 확인해 보면 현재 밀려있는 금액 중에 첫 달이었던 팔월 달의 금액이 이십일만 팔천 원인데 그 중에 약 오만 육천 원이 공용 관리비일 가능성이 높고, 그러면 약 십육만 원 정도가 전용 관리비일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또한 오만 팔천 원씩 육 개월이 밀려서 공용 관리비 삼십오만 원이 밀렸고, 그래서 전용과 공용을 합하면 오십일만 원 정도의 미납관리비가 밀려 있구나. 이는 좀 전에 본 전기 사용량, 수도 사용량, 음식물 쓰레기 처리비 사용량 등을 확인했는 거에 더해서 구월 달부터는 완벽하게 공용 관리비만 발생하고 있다. 이는 공실이 발생했음을 확인할 수 있는 거고, 현재까지 오십일만 원이 밀려있지만 차후로는 공용 관리비가 계속해서 밀릴 수 있다는 것을 추론해낼 수 있는 요소이기도 합니다. 결국 삼월 달까지 오십육만 원의 관리비가 밀려있다라고 판단을 했을 때 이 물건은 매각기일이 잡힐 것이고 그에 따른 명도기간을 생각해야 될 것이고 수리도 해야 되고 세팅하는데 시간이 필요할 것이에요. 그 기간 동안 계속해서 관리비는 늘어날 것입니다. 그래서 판단하는 관리비는 관리사무소와의 협상 여부에 따라 다르지만, 만약 공용부분 관리비만 낼 수 있는 것으로 관리사무실과 협상이 된다면 이 물건은 기본 밀려있는 공용관리비 사십만 원에 약 오만 팔천 원에 해당하는 매달 공용관리비가 명도기간과 세팅기간 중에 발생을 하면서 이를 모두 합한 금액이 우리가 납부해야 되는 미납관리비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관리사무실과의 협상이 잘 되지 않아서 전용관리비까지 모두 물어야 한다면 오십칠만 원의 미납관리비가 현재 발생해 있는 상태에서 명도기간과 세팅기간 중에 계속해서 오만 팔천 원 정도의 공실관리비가 늘어날 거기 때문에 전용 부분에 대한 협상이 이루어지느냐 이루어지지 않느냐에 따라서 관리비가 약 십칠만 원 정도 차이가 날 수 있다는 것을 파악할 수가 있죠. 사실 이 십칠만 원이 입찰가 기준으로 봤을 때 그렇게 큰 것은 아닙니다. 만약에 공실이 아니라 점유기간이겠죠. 점유기간이 길어서 전용 부분의 관리비가 굉장히 많다면, 많이 밀려있다면 이 부분을 어떻게 조율해내는지가 결국 본인이 내야 될 미납관리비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낙찰받은 물건의 협상을 통해서 관리사무소와 협상된 사항인데요. 이 물건은 사실 난방비가 끊긴 게 이천이십 년 삼월이었습니다. 지금 좀 전에 보신 이 영수증에 있는 물건과 이 물건은 틀린 아파트인데요. 이 물건은 점유가 긴 상태에서 관리비의 미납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면서 관리비가 약 이백만 원 정도가 밀려 있었습니다. 그런데 관리사무소와의 협상을 통해서 공용부분 관리비만 내는 걸로 협상을 했어요. 그래서 실제로 이백만 원이었던 관리비가 백이십만 원으로 줄어들었죠. 근데 이를 확인해야 되는 타이밍은 낙찰을 받아놨고 경비를 줄이기 위해서 관리사무소와의 협상이 필요할 수도 있지만, 만약에 이를 미리 파악할 수 있다면, 즉 입찰 전에 관리사무소와의 협상을 통해서 밀려있는 관리비가 이백만 원이지만 백이십만 원만 내도 된다라는 부분을 파악을 한다면 약 팔십만 원 정도의 입찰가를 높여서 낙찰을 받더라도 이백만 원의 관리비를 생각하고 들어오시는 분과 수익률이 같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임장을 갔을 때 관리사무소와 굉장히 원만한 협상이 가능함을 확인을 했고 공용부분 관리비만 내면 되는 것으로 확인을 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맞춰서 입찰가를 높여서 입찰을 했고 낙찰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이죠. 판례에 따르면 낙찰자는 전용 부분의 관리비를 인수하지 않습니다.
돌려 말하면 낙찰자는 공용부분 관리비만 내면 된다라는 거지요. 따라서 관리사무소와 확인을 할 때 공용부분 관리비가 얼마인지를 확인한다면 우리가 납부해야 될 관리비가 얼마인지를 추론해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문제는 관리사무소와의 협상에 따라서 이게 잘못됐을 경우에 관리사무소가 현재 점유하고 있는 사람은 이사를 못 나가게 한다거나 매도, 전세 세팅하는 데에 방해를 할 수 있어요. 관리사무소가. 이 경우에 낙찰자는 당연히 공용 부분만 내면 되지만 이로 인해서 차후에 매매나 명도나 세팅하는 데 영향을 받게 된다면 관리비 이외의 상황에서 손해가 발생할 수 있다는 부분이 생기는 거죠. 판례를 가지고 관리사무소와 협상을 하려고 해도 관리사무소와 협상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때는 결국 어떻게 되냐면 전용과 공용 부분 관리비를 전부 다, 다 내야 결국은 관리사무소의 협상이 마무리가 되고 우리가 내지 않아도 되는, 즉 낙찰자가 내지 않아도 되는 전용 부분의 관리비는 다시 환급을 받아야 되는데 이 환급이 소송을 통해서 받게 되는 경우가 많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소송 비용도 들어가게 되고 소송 기간도 들어가게 돼요. 그 사이에 우리는 생각하지 못한 맨아워를 소모하게 된다는 거죠. 근데 돌려 말하면 지금 이 관리비 내역을 보면 만약에 전용을 낼 거냐 내지 않을 거냐에 따라서 약 팔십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차후에 이 팔십만 원을 돌려받기 위해서 소송을 하거나 관리사무소가 계속 협상을 해야 된다면 이는 너무나 비효율적인 상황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전용 부분을 다 돌려받는 케이스는 거의 없어요. 판례만 봤을 때 아, 우리는 공용 부분만 내면 되는구나 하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실 입찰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관리사무소와의 협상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경우에 전용과 공용 부분을 다 내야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입찰 준비를 해야 되는 것이 맞는 상황인 것 같고요. 입찰 전에 따라서 관리사무소와 협상을 통해서 어떻게 협상이 이루어질 수 있는가 하는 부분을 파악하는 것이 입찰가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하는 부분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미납관리비는 명도비에 영향을 줍니다. 관리비가 많이 밀려있으면 많이 밀려있을수록 이 관리비를 기본으로 명도비를 협상을 하기도 해요. 또한 좀 전에 보셨지만 이 관리비 영수증을 바탕으로 공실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집이 공실인가 점유하고 있는가에 따라서 명도비 산정에 당연한 영향을 주겠죠. 그래서 앞으로 미납관리비를 확인함에 있어서 이 집이 공실인가 공실이지 않는가, 관리비는 얼마나 밀려있는가 하는 부분을 판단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 하는 부분은 분명히 파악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미납관리비는 관리비 그 자체로서도 영향을 미칩니다. 미납관리비가 많이 밀려있는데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전용 부분을 낼 것이냐 내지 않을 것이냐에 따라서 관리비가 달라지고 이는 관리사무소의 협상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라고 판단하면 될 것 같습니다. 최종적으로 입찰에 있어서 들어가야 될 미납관리비를 계산하는 수식은 간단히 이렇게 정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밀려있는 미납관리비가 얼마인 것이냐, 지금 낙찰을 받아서 명도할 때 관리비가 과연 얼마가 나올 것이냐, 이는 사람 점유를 하고 있느냐 하고 있지 않느냐에 따라서 나오겠죠. 이 두 가지를 합하면 낙찰자가 부담해야 되는 비용이 되는데 결국 이때 전용과 공용을 다 합해서 내야 되는 거냐, 이 중에 공용만 낼 것이냐에 따라서 우리가 부담해야 될 미납관리비가 달라진다라는 부분이고, 명도가 완전히 마무리된 이후에 발생하는 세팅 기간 중, 그러니까 공실이 이루어지고 공실인 상태에서 수리도 해야 되고 세팅하는 동안에 기간이 들 것인데 그 기간 중에 공실관리비가 얼마나 들 것이냐에 따라서 이를 모두 합한 금액이 결국은 세팅하는 시점까지 또는 매도하는 시점까지 우리가 내야 되는 관리비가 될 수 있다는 거죠.
미납관리비 그렇게 많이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아주 사소할 수도 있는 수치예요. 그러나 이 관리비 영수증을 통해서 파악하게 되는 사항은 차후의 명도 또는 관리비 그 자체로 영향을 줄 뿐만 아니라 입찰가에도 영향을 주는 사항이기 때문에 임장에서 파악해야 될 필수 요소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관리사무소에서 잘 알려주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끈질기게 관리사무소와 이야기를 한다 해서 파악이 안 될 수도 있는 부분이긴 하지만 이 부분을 파악해내고 특히 관리비가 많이 밀려 있는데 그 관리비를 줄일 수 있는 요소를 파악하는 것은 차후에 본인이 입찰가를 높여서 낙찰이 될 가능성을 높일 수 있는 또 하나의 방법이 된다 하는 관점에서 관리비 영수증의 분석에 대해서 오늘은 설명을 드렸습니다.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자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